안녕하세요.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가이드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비트코인 사기 수법 중 몇 가지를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거래소 스미싱입니다. 최근 들어 가장 많이 포착되는 사기 유형은 가짜 거래소 웹사이트를 통한 금융범죄입니다. 경찰청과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최근 가상자산 관련 사이버 침해 모니터링을 진행한 결과 최근 삼 개월간 거래소로 위장한 가짜 웹사이트를 서른두 개 발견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적발된 가짜 거래소 사이트가 마흔한 개였던 것을 감안하면 관련 수치가 크게 늘어난 셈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유명 가상자산 거래소를 사칭합니다. 거래소 웹사이트 주소가 실제 주소와 알파벳 몇 개 차이로 다른 식입니다. 예컨대 진짜 가상자산 거래소 홈페이지가 케이알로 끝나는 곳의 경우 가짜 웹사이트는 아이오로 표시됩니다. 가짜 웹사이트 주소는 비정상적인 로그인 시도가 포착됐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피해자들에게 문자로 보내집니다. 혹시라도 자산에 피해가 갈까 걱정하는 심리를 이용했습니다. 피해자가 링크에 접속해 아이디와 인증번호 등을 입력하면 사기꾼에게 피해자 자금을 빼가기 위한 모든 정보가 손쉽게 전달되는 셈입니다. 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문자 메시지를 받으면 링크를 바로 클릭하지 말고 진짜 거래소 주소와 비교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두 번째는 업계 관계자를 사칭한 원금 고수익 보장 유형입니다. 거래소 유명 프로젝트 대표 등 업계 관계자를 사칭해 개인 투자자에게 접근, 투자금을 갈취하는 시도도 늘고 있습니다. 실제 사십 대 이모 씨는 최근 삼백만 원을 투자하면 많게는 일억 원까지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광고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관련 투자 웹사이트와 연결됐고 이 사이트에는 업계에서 유명한 A 거래소 대표 얼굴이 큼지막하게 도배돼 있었습니다. 오가는 메시지와 대표 사진 등으로 신뢰를 쌓은 이 씨는 위탁으로 진행할 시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가 붙는다는 사이트 관계자의 말에 수천만 원을 입금했습니다. 투자한 금액이 많을수록 수익도 높아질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입금 이후 사기꾼들은 말을 바꿨습니다. 이 씨가 출금 신청을 했더니 수수료 이외에도 삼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추가로 내야 출금할 수 있다는 말이 오갔습니다. 이 씨는 수수료를 입금한 상태에서 세금 이야기까지 나오는 것을 보고 그제서야 사기에 당했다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세 번째는 허위 협업을 내세운 펌핑입니다.
한탕을 위해 코인 펌핑을 노리는 프로젝트도 허다합니다. 최근에는 허위 협업 사실을 내세워 투자자를 유인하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코인이 상장되면 가치가 수천 배 상승할 것이라며 자사 코인의 투자를 유도하거나 코인을 미끼로 고가로 물건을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암호화폐를 보내면 몇 배를 돌려준다고 꾀는 소셜미디어 증정 이벤트 사기, 다단계 및 폰지 사기, 악성 앱을 깔아 사용자의 자금이 암호화폐 지갑이 아닌 사기꾼의 주소로 전송되는 가짜 모바일 앱 사기, 믿을 만한 사람으로 가장해 피해자의 암호화폐 관련 정보를 빼내는 피싱, 투자 수익률을 약속하는 사기 등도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소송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